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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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Uh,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저.
안녕하십니까, 오레곤 토박이입니다. 오늘 저희는 드라이 크릭에 산행 왔습니다. 이곳에 와보니 오레곤 산천은 눈이 내렸어요. 아, 지금 저 위에 드라이 크릭이 있는데 물이 졸졸졸졸 흐르는 모습이 무지 정겹습니다.
와, 멋있어.
어,
여기 봐, 꽃망울도 몇 개요.
어, 어.
음, 색깔이 나온다.
사실 저는 우리 애들 데리고 한 삼십오 일 정도 바깥 나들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을 들렸고 또 한국에 들렸다가 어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시차를 아직 적응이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산을 나왔어요. 아, 그렇지만은 또 그동안 한 너댓 번 산행을 빠졌어요. 그래서 또 원래 좋아하던 산을 찾아서 저와 와이프의 또 정신건강을, 그 다음에 육체적인 건강을 다시 찾고자 지금 여기로 왔습니다. 어, 약간 아직은 jet lag, 그러니까 여행 후유증이죠. 밤낮에 시차가 바뀌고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 여행 후유증 jet lag이라고 하는데, 이번 산행으로 그것을 이겨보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눈이 내린 산천, 포근한 눈을 밟으면서 이렇게 산을 오르니 참 기분이 상쾌합니다. 저희가 자주 다니는 산이지만은 또 한 너댓 번 빠졌다고 새로운 느낌이 듭니다.
새로워.
한국에서 산을 많이 다녔어요. 근데 한국 산은 어, 등산로가 가파르게 되어 있고, 어, 보시다시피 여기는 등산로가 어, 아주 그 완만하지 않습니까?
까져 있잖아.
근데 한국은 등산로가 아주 가파르고 또 나무 계단이나 돌 계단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모르게 어, 다리가 팍팍하고 무릎이 좀 더 아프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저희가 찾은 미국 산은 또 그러한 예상을 불식시키고 아주 좋습니다.
와, 멋있다.
아, 이거 뭐야. 아이고.
가지 마세요.
가만히 있어. 한번 내려가고 조심 조심. 와. 저 앞에 보이는 폭포가 Dry Creek Fall입니다. Dry Creek Fall.
아, 폭포 주변을 한번 카메라에 담아 볼게요. 아, 저 아래 폭포 아래 봐봐.
어.
저기 아이스가 뭐랄까 저 에메랄드 옥 색깔 나오네.
예, 예.
와, 참 가까이 갈 수 없나? 조심조심 파도 근처로 또 접근해 보겠어요. 와, 아, 저 웅장이 떨어지는 겨울 폭포를 감상하시고 계십니다.
제가 폭포 주변에 사진 찍을 때 늘 느끼는 점입니다. 떨어지는 폭포에서 물보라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 물보라들이 카메라 렌즈를 블락시키고 있어요. 자세히 관찰해보니 절벽의 바위들이 일정한 간격으로 쭉쭉 아래로 뻗어 있습니다. 어, 주상절리라고 해야 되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점심을 먹기 전에 스냅 사진으로 저희들의 추억을 남겼습니다.
저희는 우산처럼 펼쳐진 나무 밑에서 폭포를 바라보면서 점심을 먹고 싶습니다. 점심으로는 지금 라면을 끓이고 있어요.
Very good.
You like it more?
Yeah. Oh no, this is fine. Yeah, everybody can have a little sip.
Okay, okay.
Yeah, thank you.
You want more? I have a lot of.
That's very nice of you.
Then.
Thank you.
<laughs>
Try it. It's hot tea with
아니, 루루. This is spicy 루루.
Well, that's very good. Yes, thank you.
I think it's more, no?
It's okay. I think this is fine.
Okay, okay, okay.
Thank you, though. Not anymore. Perfect. Happy to help.
라면 이제 꺼도 될 것 같은데.
네.
어, 어,
켜놔 뜨거니까.
Are you ready? Am I get in the basket with the blanket?
어차피 제가 이거 캐나 버려.
어.
어차피 버릴 거니까.
Thank you.
어, you're welcome. Have a good day.
오케이.
Be careful.
예. <laughs>
Nice and warm, okay? Put your feet in.
아이고. 저 아저씨 참, 어, 호다루?
어, 대단하잖아. 맨날 자기 못
<laughs>
보다를.
아, 김치를 곁들여서 먹는 라면 맛.
음, 좋아요.
음, 음. 김치가 사각사각 맛있다.
맛있지?
맛있. 김치를 곁들여서, 아하.
와, 맛있게 보인다.
음, 음.
피가 확 달아난다. <laughs> 아, 얼큰하니 좋다.
그래서 컷.
아이고, 얼큰하다.
난로를 째다니. <laughs> 진짜 좋아.
아, 참. 음.
따뜻해.
앞에서는 폭포가 떨어지고 또 눈이 한방눈은 아니지만은 천천히 떨어진다. 눈, 눈. Slowly. 아.
여기는 slow city가 아니고 slow snow네. 어머, 진짜 slow다.
어.
와.
사람이 없으니까 천천히 떨어지잖아. 눈이 잡히나 안 잡히나 이거. 눈 내리는 게 안 잡히는 것 같다. 아, 잡힌다 조금.
빛걸 조금씩은.
어, 어, 어. 아, 눈이 천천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방눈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저희가 라면을 먹고 있는 이 순간 눈이 천천히 떨어지고 있고, 또 저 앞에서는 폭포가 우렁차게 떨어집니다. 참 떨어지는 폭포를 감상하면서 먹는 라면 맛. 추우면은 간간히 버너에 손도 이렇게 쬐면서 먹는 라면 맛. 참 별미입니다.
자.
어, 나 더 먹으라고?
예.
오케이. 오늘 먹었던 라면은 얼큰하고 뜨끈뜨끈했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별히 맛있다기보다는 추위를 쫓아주는 맛, 그 다음에 얼큰한 맛, 이런 그 라면 맛을 총평해 봅니다. 티야? 그럼 다음에 라면 다 먹었지?
어, tea.
티.
예, 예. 티 타임.
어, 눈이 제법 막 떨어지고 있다. 어, 서둘러서 내려가야 되겠는데, 어, 참. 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와, 이제는 함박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와. 저는 한동안 물끄러미 하늘만 쳐다보며 멍하니 떨어지는 눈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와, 좋다.
제 와이프도 이 눈 내리는 광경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아마도 페이스북에 올려서 지인들과 공유할 겁니다.
이제 서서히 바람이 불면서 눈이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지금 깊은 산중에 들어와서 빨리 하산을 해야 된다는 그 마음이 급해진 마음이 생깁니다. 빨리 안전하게 산을 내려가고 싶어요. 와,
저 억수같이 쏟아지는 하얀 눈을 보십시오. 그리고 눈 사이로 하얀 물들이 수없이 우렁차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 아름다운 모습을 뒤로 하고 어찌 산을 내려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잠시 카메라를 다시 빼어들었어요.
야, 이렇게 눈이 오면은 금방 많이 쌓이겠다. 빨리 서두르자. 내려갑시다.
걸음아 나 살려라. 으쌰 으쌰.
산을 조금 내려오자 눈발이 좀 잦아들었습니다. 참 다행입니다. 안전하게 산행하고 싶어요. 아, 저희는 눈발이 내리니까 급히 서둘러서 하산을 했습니다. 아, 좀 고도를 낮추니까 이제 눈이 좀 줄어들었어요. 아, 또 천천히 가봅시다.
저는 한국 여행을 다녀온 후 시차 적응을 하려고, 즉 제트렉을 없애려고 나온 산행입니다. 그런데 산에서 갑자기 눈을 만나 후다닥 산을 내려오다 보니 지금 아무 정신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참 오레곤 산야의 날씨는 참 변화무쌍합니다. 아까 저 위에서는 눈이 그냥 마구 펑펑 쏟아졌어요. 약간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서둘러서 내려왔는데, 아, 이 지점에 도달하니 또 눈이 점점 줄어들었고, 아, 저희들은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오레곤토박이 감히 인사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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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Uh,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uh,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